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박병득입니다. 사람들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숫자에 민감할 수밖에 없고 숫자 노름하다가 세상을 떠난다. 들어보셨습니까? 태어나자마자 인큐베이터에 들어가면 몇 번 인큐베이터 뭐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? 뿐만 아니라 초등학교 들어가면서 몇 학년 몇 반, 뭐 평생은 아니지만 고등학교 때까지 몇 학년 몇 반, 뿐만 아니라 몇 평 아파트에 사는가, 그 다음에 몇 층, 뭐 다 숫자 아닙니까? 얼마나 재산이 되는가. 계속해서 사람들은 숫자 노름을 하다가 인생을 마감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. 재밌는 얘기가 있습니다. 현대가의 정주영 씨 아시죠? 그분이 먼저 세상을 떠났는데 나중에 삼성가는 누굽니까? 이건희 회장 아닙니까? 그분이 나중에 이제 하늘나라에 갔더니 정주영 씨가 반가워하더래요. 그러면서 첫 마디가 뭔지 아십니까? 5천 원만 빌려줘 그러더래요. 그래서 형님 제가 5천 원이 어디 있습니까? 알몸으로 왔습니다. 했더니 그분이 허허 웃으면서 아, 자네도 알몸으로 왔구만 그러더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 재밌으면서도 짧은 이야기 또 의미가 있는 이야기를 왜 드리냐면 좀 우리가 너무 숫자 노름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, 의미 있는 삶은 중요하지만 숫자 노름은 중요하지 않다. 많이 모으는 것이 무조건 중요한 것은 아니다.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나누고 베푸는 삶을 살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셨는데, 여러분 너무 숫자에 민감하지 맙시다. 박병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